안녕하세요. 짱 좋은 차량만을 판매하는 수원 성진모터스 장재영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동급 매물 중 가장 저렴한 차량 한 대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렴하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게 뭡니까? 주행거리가 많거나 사고가 여러 군데 많이 났거나 차가 흠잡을 데가 많은 차량들이 생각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할 이 차량은요, 전혀 그런 차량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왜 이렇게 저렴하게 내놓냐고요? 짱 좋은 카에서 특별히 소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아, 오늘 소개할 차량, 이 차량 아우디에서 출시된 A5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백입니다. 그럼 이 차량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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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요, A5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백이고요. 등록일은 이천십삼 년 삼월 등록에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배기량은 이천 씨씨고요. 유종은 디젤 차량, 색상은 흰색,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천팔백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펜다 단순 교환 외 무사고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제일 중요한 이 차량의 장점은요, 전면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 범퍼가 A5 동급 매물 중 남달라 보이지 않나요? 전면 형상이? 이건 바로 앞 전면 범퍼가 알에스 파이브 범퍼를 이 전차주분이 바꿔놓은 겁니다. 디자인을 아주 이쁘게 바꿔놓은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 뒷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차량은 일반적인 A5 차량과는 전혀 다른 머플러 팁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당연히 구조변경까지 되어 있습니다. 짱 좋습니다. 헤드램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양쪽 아주 깨끗하고 백화현상 전혀 없고 알에스 파이브로 교체된 범퍼 라인 지금 보고 있는데요. 범퍼 라인 어떠십니까? 아주 멋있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본닛 지금 보고 있는데요. 뭐 정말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지금 찌그러진 곳이나 뭐 잔 스크래치 일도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 어, 틸팅 잘 되어 있고요. 돌팀이나 크랙 상태 전혀 없는 상태로 아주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휀다 부분부터 보실까요? 휀다 부분 캐릭터 라인이 살아있으면서 볼륨감이 있으면서 깨끗하고요. 운전석 도어 쪽도 흠집 찾아볼 수 없죠? 아주 깨끗합니다. 도어도 열림이나 닫힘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또 장점, 틀이 없으면서도 도어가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안쪽에서 보는데 틸팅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뒷도 조금 이제 세월의 흔적은 조금 있네요. 여기 보시면 조금, 아, 이건 애교로 봐줄 수 있죠? 아주 깨끗합니다. 뒤 휀다에서 앞 휀다까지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색에 대한 일체감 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아주 좋습니다. 어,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도 아주 깨끗하게 어, 되어 있네요. 실버 알로이 휠로서 아주 포크형으로 아주 멋있게 이 차량과 잘 어울리는 휠로 되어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정품 휠입니다. 운전석 타이어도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좋네요. 어, 앞뒤 전후 동일하게 칠십 퍼센트 이상 되어 있고요. 휠 또한 알로이 실버 알로이 휠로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어, 뒤 휀다 일단 볼륨감이 살아있고 캐릭터 라인이 그대로 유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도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그죠? 다음으로 조수석도 뭐 어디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지 않나요? 뭐 티를 찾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과 휠 타이어는 A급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짱입니다. 일단 우선 뒤쪽 C필라 쪽에서 트렁크 쪽으로 축 처진 요 쿠페형 세단 디자인, 이 차량의 매력이죠. 아주 잘 빠져 있고요. 이 뜨거운 열에 보호할 수 있는 검정색 블랙 틸팅이 잘 되어 있고요. 에이 파이브의 스포일러, 야, 같은 배열로 스포일러 멋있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 대로등 한번 보실까요? 깨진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범퍼 라인의 후방 센서 가지런히 잘 되어 있고, 머플러 팁 아까 강조했죠? 고급스러운 머플러 팁을 교체된 에이 파이브의 후면 부분의 머플러 팁, 순정 머플러 팁과 별 차이 없는 머플러 팁으로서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짱입니다. 다음으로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클린 상태 좋고요. 송풍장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 이렇게 어, 스페어 타이어 지금 상태를 보니까 전혀 사용하지 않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쿠페형 차량이라서 트렁크 공간이 좀 좁다고 생각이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아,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이면 뭐 어떤 짐이든 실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 다음으로 실내로 왔는데요. 실내 보시면 도어 트림 쪽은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들 작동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가 보세요. 아, 연식은 좀 있지만 시트 상태 쿠션감 살아 있고요. 시트 질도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도 벗김 현상이 전혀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가운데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작동이 되고요. 스마트 키에 스타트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조수석 시트 상태도 한번 볼까요? 와, 진짜 사용감이 많지 않습니다. 쿠션감이 살아 있고요. 시트감 또한 아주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지금 에어컨을 한번 켜볼게요. 에어컨 켜고 에어컨을 켰는데 에어컨에서 쾌쾌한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요.
천정도 깔끔합니다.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한 클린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도 보시면 이 차량은 일반 매트에 또 아래는 또 이렇게 바닥에 가죽으로 이렇게 매트도 이렇게 세심하게 전차주분이 관리를 이렇게 해놓은 차량입니다. 일반 동급 차량들 중에서는 가격도 저렴하지만 차량 상태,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상태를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짱 좋습니다. 다음은 뒤쪽 왔는데요. 뒤쪽에 가죽 상태도 어때 보이시나요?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는 거. 전차주분이 너무 관리 잘했어요. 뒤쪽에 이제 한번 앉아볼까요? 어, 쿠페형 모델이라서 어, 닿긴 닿네요, 뒤쪽 공간이. 그리고 앞에 legroom 공간도 넓지는 않지만 그냥 앉기에는 뭐 부족하지 않고요. 어, 전반적으로 지금 A5 실내 상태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연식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짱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엔진 상태 왔는데요. 어, 부동액 상태도 아주 나쁘지 않고 적정량 되어 있고요. 어, 색상도 선명하고요. 그리고 제네레이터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엔진 가스켓 쪽도 보시면 아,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누유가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쪽 휀다 부분이 단순 교체가 됐어요. 뭐 본넷이나 뭐 다른 기타 부분은 교체된 게 없고요. 겉 껍데기 하나 교체된 거는 차량 자체에 큰 충격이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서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짱 좋은 카에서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이천십삼 년식 A5 이 점 영 TDI 콰트로 스포츠백 잘 보였습니까? 동급 매물 중 큰 사고 없고요. 주행거리 좋고요. 그리고 영업용 이력이 전혀 없는 아주 짱 좋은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 오늘 판매 금액, 오늘 판매 금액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이 차량 구매에 필요한 저금리 할부, 먼거리 탁송 저희 짱 좋은 카에서 해결해 드리고요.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성심성의껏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짱 좋은 카로 이 자리에서 뵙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짱 좋은 카의 성진모터스 장재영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